안산시는 이천십사 년 사월 십오일 이른 아침 부드러운 봄 기운을 품고 있었다. 단원고등학교 주변의 거리는 갓 피어난 벚꽃으로 뒤덮여 제주도로 떠나는 수학여행을 앞둔 삼백여 명의 학생들의 설렘과 기쁨을 함께 나누는 듯했다. 전날부터 친구들은 짐을 꾸리며 어떤 교복을 입을지, 어느 해변에서 셀카를 찍을지, 어떤 해산물을 먹을지 신나게 이야기했다. 부모님들은 바쁜 와중에도 밤늦게까지 떡, 김치, 과일을 챙겨 넣으며 자식의 가방에 작은 사랑을 담아주려 애썼다. 오전 여섯 시 단원고 교정은 북적였다. 웃음소리와 서로를 부르는 소리가 뒤섞였다. 학생들은 교복 재킷을 걸치고 커다란 배낭을 짊어졌다. 담임 선생님은 명단을 확인하며 학생들에게 단체에서 이탈하지 말 것, 휴대폰 배터리를 충전할 것, 교사의 지시에 따를 것을 당부했다. 일부 부모님들은 조금 더 머물며 아이들에게 바다에서 장난치지 말고 생소한 해산물을 먹지 말라며 속삭이고 용돈을 쥐어주었다. 세 대의 대형 버스가 교문을 떠나자 창문 너머로 작은 손들이 흔들렸다. 부모님들은 먼지 이는 길을 한참 바라보다 천천히 돌아섰고 아이들이 청춘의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기를 바라는 마음을 품었다. 안산에서 인천항까지의 여정은 순조로웠다. 학생들은 아침을 먹고 음악을 듣고 장난을 치며 즐거워했다. 평소 엄격했던 체육교사 황 선생님도 이날만큼은 따뜻한 미소를 숨기지 못했다. 버스 안에서는 몇몇 학생들이 몰래 과자와 탄산음료를 돌리며 킥킥거렸다. 인천항에 도착했을 때 그들 앞에는 세월호가 당당히 서 있었다. 평범한 한국의 유람선처럼 듬직하고 온화해 보였다. 이 배가 일본에서 오랫동안 사용된 뒤 화물칸을 확장하기 위해 개조되어 중심이 불안정해졌다는 사실은 기술 서류 속 비밀로 남아 학생들 누구도 알지 못했다. 항구 직원들은 학생들을 재빨리 줄 세워 배에 태웠다. 승선용 다리 아래 몇몇 부모님들은 마지막으로 손을 흔들었다.
바다는 잔잔했고 미풍이 시원하게 불었다. 모든 것이 잊지 못할 여행을 위한 완벽한 시작 같았다. 사월 십오일 오후 세월호는 인천항을 떠났다. 사백칠십육 명의 승객과 선원, 그리고 선체 아래 가득 찬 화물을 싣고서 갑판 위 바닷바람이 짭짤한 향기를 뿌리며 십 대들의 머리카락을 흩날렸다. 많은 학생들이 휴대폰을 들고 바다 풍경을 라이브로 친구들에게 보여주며 책에서만 보던 광활한 바다를 자랑했다. 선실 안은 웃음소리로 따뜻했다. 몇몇 그룹은 라면을 끓이고 계란을 삶고 과자를 나누며 경쟁하듯 먹었다. 작은 블루투스 스피커에서 십 대들의 노래가 울렸다. 바다 한가운데서 열리는 미니파티 같은 분위기였다. 조타실에서는 이준석 선장을 비롯한 경험 많은 선원들이 항로 지도를 점검하며 여유롭게 대화했다. 배 아래의 잔잔한 파도는 모두에게 이번 항해가 평범하고 안전할 것이라 믿게 했다. 하지만 선체 하부에서는 규정을 어기고 쌓인 화물이 단단히 고정되지 않은 채였다. 그날 세월호의 실제 적재량은 허용치를 훨씬 초과했다. 책임자들 외에는 아무도 이를 알지 못했고 그들 중 누구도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았다. 위조된 검사 서류가 무책임함을 당연시하도록 길을 열어주었기 때문이다. 그날 밤 세월호는 검은 바다 위를 부드럽게 미끄러지며 밤에도 불을 밝힌 수백 척의 어선을 스쳐갔다. 학생들은 지쳤고 선실을 정리한 뒤 서로 옆에 누워 잠들었다. 꿈속에서 그들은 제주의 백사장에 발을 디디고 여름 오후를 달래는 파도 소리를 들었을 것이다. 사월 십육일 새벽, 태양은 아직 수평선 아래 숨겨져 있었다. 내부 방송은 승객 여러분, 질서를 지키시고 갑판에서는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라고 안내했다. 일찍 깬 몇몇 학생들은 갑판으로 나가 차가운 바닷바람을 들이마셨다. 민호라는 학생은 휴대폰으로 해질녘 첫 사진을 찍어 엄마에게 보냈다. 엄마, 바다 진짜 예뻐요. 하지만 선체 하부에서는 화물 상자들이 방향을 바꾸는 배의 움직임에 따라 미끄러지기 시작했다. 조타실에서 선원은 레이더에 갑자기 나타난 수로를 피하려고 규정보다 급격하게 키를 꺾었다. 그 무해해 보이던 조작은 재앙의 도화선이 되었다. 수십 톤의 화물이 한쪽으로 쏠렸다.
세월호가 기울었다. 처음에는 몇 도 기울었을 뿐이었다. 앉아있던 승객들이 균형을 잃고 벌떡 일어났다. 학생들은 침대에서 떨어져 철제 난간에 머리를 부딪혔다. 물건들이 굴러떨어지며 요란한 소리를 냈다. 비명이 터져 나왔다. 교사들은 상황을 파악하려 뛰어다니며 울기 시작한 학생들을 달랬다. 조타실에서는 선원들이 배를 원래대로 돌리려 했지만 무거운 화물이 한쪽으로 완전히 쏠리며 중심이 무너졌다. 그들은 결국 구조 신호를 보냈다. 구조 신호가 발송되었을 때 세월호 내부는 이미 혼란의 미로였다. 교사들은 학생들을 모아 침착할 것을 당부하며 구명조끼를 착용하라고 지시했다. 하지만 낡고 부족한 구명조끼는 모두에게 돌아가지 않았다. 어두운 선실에서는 울음소리가 퍼졌다. 몇몇 학생들은 휴대폰 플래시를 켜고 선실문을 열려 했지만 복도는 미끄러운 경사로처럼 기울어 있었다. 선체 하부에서 금속이 부딪히는 소리가 바다 깊은 곳에서 울리는 천둥처럼 들렸다. 조타실에서는 이준석 선장과 선원들이 긴급대피 명령을 내릴지 말지로 다투었다. 그 망설임은 아래에서 무력하게 기다리던 수백 명의 생명을 결정지었다. 그들은 스피커로 반복해 안내했다. 방 안에 머물러 구조를 기다리세요. 함부로 움직이지 마세요. 그 반복되는 안내에 어른 말에 순종하던 착한 아이들은 서로 모여 웅크렸다. 몇몇은 부모에게 급히 메시지를 보냈다. 그 메시지는 나중에 마지막 유품이 되었다. 엄마, 배가 기울었어요. 무서워요. 엄마 사랑해요. 갑판에서는 몇몇 어른과 용감한 학생들이 선실을 벗어나 좁은 비상구를 통해 기어나왔다. 파도가 배를 때리고 차가운 바람이 얼굴을 매섭게 쳤다. 한 아버지는 어린 아들을 꼭 끌어안고 속삭였다. 괜찮아, 구출될 거야. 하지만 그의 눈은 절망으로 가득 차 바다를 응시했다. 육지에서 한국 해양경찰의 구조선이 접근했지만 거친 파도와 거대한 배의 기울기로 가까이 갈 수 없었다. 헬리콥터가 상공을 맴돌며 로프를 내렸다.
갑판의 사람들은 필사적으로 붙잡았지만 구조 속도는 물이 배 안으로 밀려드는 속도를 따라가지 못했다. 민호는 선실 창가에 앉아 눈물을 흘리며 휴대폰을 쥐었다. 옆에서 친구들은 구명조끼를 두르고 기도를 속삭였다. 문틈으로 스며드는 바람소리, 바닥을 적시는 물소리가 비극적인 연곡이 되었다. 용감한 학생 몇몇은 문을 부수고 경첩을 걷어내 복도로 기어나왔다. 복도는 거의 사십오 도 기울어 있었다. 몇몇은 미끄러져 차가운 철벽에 부딪혔다. 어둠 속에서 구조를 요청하는 소리는 금속의 신음과 파도 소리에 묻혔다. 열 시 십칠 분. 세월호는 완전히 기울어 선체의 일부만 물 위에 남았다. 갑판에 있던 사람들은 선택해야 했다. 얼음처럼 차가운 바다로 뛰어들거나 물에 잠겨 죽거나. 몇몇 학생들은 친구 손을 붙잡고 부모를 부르며 울부짖었다. 용기는 사라지고 생존 본능만이 희미하게 남았다. 구조 지휘소에서는 부모들의 전화가 끊임없이 울렸다. 그들은 아이 소식을 요구하며 울부짖었다. 안전 담당자들은 책임 공방에 빠져 있었다. 그들은 몰랐다. 아니, 외면했다. 일 분의 지체가 한 생명을 바다에 빼앗긴다는 것을. 열한 시를 지나며 세월호는 물 위에 칼날처럼 비스듬히 남았다. 헬리콥터 구조대원들은 난간에 매달린 아이들의 떨리는 손과 절망적인 눈을 보며 충격에 빠졌다. 하지만 그들은 충분히 빠르지 않았다. 바다는 너무 빨랐다. 수면 아래 선실은 강철관이 되었다. 탁한 물이 모든 소리를 삼켰다. 구명조끼를 입은 학생들은 가방, 책, 쓰레기처럼 떠다녔다. 더 이상 울음소리는 없었다. 차가운 물속에서 마지막 숨이 꺼졌다. 전고. 세월호는 완전히 사라졌다. 구명조끼, 나무 조각, 가방만 떠올랐다. 큰 파도가 근처 순찰선을 때리며 바다가 빚을 걷어갔다고 경고했다. 진도 해변에서는 수백 명의 부모들이 뿔뿔이 흩어져 모였다. 그들은 가능한 모든 수단으로 달려왔다. 많은 이들이 회사 유니폼을 입고 잠도 못 잔 얼굴로 창백했다. 한 어머니는 아이가 썼던 구명조끼를 보고 비명을 지르며 쓰러졌다.
한 아버지는 말없이 난간을 붙잡고 입술에서 피를 흘렸다. 한국 방송들은 오락 프로그램을 중단했다. 세월호 침몰 장면이 반복 방송되었다. 실종자 수가 매시간 늘어나고 생존 가능성이 줄어드는 소식에 국민은 가슴이 미어졌다. 잠수부들은 수색 계획을 세웠지만 탁한 물, 좁은 통로, 복잡한 선체 구조로 구조는 자살 임무 같았다. 몇몇 잠수부는 순찰선 위에서 아이들의 시신을 보며 눈물을 흘렸다. 해안에 급히 세운 대기실에서 긴 테이블은 시신 확인 장소가 되었다. 시신 봉투가 열릴 때마다 부모들은 얼굴을 확인했다. 많은 이들이 그 자리에서 쓰러졌고 어떤 어머니들은 아이의 차가운 몸을 붙잡고 미친 듯이 울부짖었다. 언론은 세부 사항을 파헤쳤다. 왜 배가 과적되었나? 왜 낡은 배가 운항 허가를 받았나? 왜 선장과 선원들은 승객보다 먼저 탈출했나? 이 질문들은 한국 해운산업의 명예를 찢으며 오랜 부패와 무책임을 드러냈다. 티비에서 대통령은 눈물을 글썽이며 국민에게 사과했다. 총리는 정치적 책임을 지고 사임했다. 하지만 사과는 어린 생명 삼백여 명을 되돌릴 수 없었고 생존자들의 밤마다의 악몽을 막을 수 없었다. 안산에서 단원고의 빈 책상은 추모 공간이 되었다. 친구들은 편지, 곰 인형, 너 진짜 보고 싶다. 다시 와서 놀자. 라는 메모를 남겼다. 며칠 동안 진도 바다는 차가운 모래사장에 파도 소리를 울렸다. 가족들은 임시 천막에서 소식을 기다렸다. 매번 시신이 올라올 때마다 부모들의 가슴은 무너졌다. 그들은 아이의 사진을 안고 굳은 얼굴을 쓰다듬으며 학교 문을 떠났던 날 하지 못한 작별을 했다. 세월호 참사는 분노의 상징이 되었다. 항구에서 서울까지 시위가 이어졌고 밤새 촛불이 켜졌다. 학생들의 초상화가 높이 들렸고 그 순진한 얼굴은 어른들의 무책임과 잔인하게 대조되었다. 평범했던 부모들은 이제 확성기를 들고 정부, 운송회사, 책임자들에게 답을 요구하는 전사가 되었다. 재판이 열렸다.
이준석 선장은 종신형을 받았다. 선원들은 중형을 선고받았다. 해운 관리자, 안전검사관들이 빛 아래 드러났다. 부패와 무책임의 거미줄이 하나씩 풀렸다. 하지만 어떤 처벌도 어린 웃음소리가 없는 식탁의 공허함을 채울 수 없었다. 한국은 해상교통 안전을 대대적으로 개혁했다. 선박검사 절차가 강화되고 구호 장비가 업그레이드 되었으며 승객보호법이 보강되었다. 긴급 구조를 감독하는 새 기관이 생겼고 두 번째 세월호가 없도록 하겠다고 약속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교훈은 결코 잊히지 않았다. 안전은 도장이 찍힌 서류가 아니라 운영자, 검사자, 감독자, 그리고 사회 전체의 양심 속에 흐르는 생명줄이라는 것. 안산에서 빈 교실은 그대로 보존되었다. 책상 위에는 펼쳐진 교과서와 연필이 주인을 기다리듯 놓여 있었다. 매봄. 단원고 주변의 벚꽃은 만개하지만 그 아래에서 뛰놀던 아이들의 모습은 더 이상 없다. 매년 사월 십육일은 국가 추모일이 되었다. 한국인들은 바다에 연꽃등을 띄워 삼겜 사명의 영혼이 평화로 가는 길을 밝힌다. 생존자, 잠수부, 아이를 잃은 어머니들은 계속 살아간다. 그들의 마음을 영원히 찌르는 기억은 더 공정하고 안전한 사회를 위한 횃불이 된다. 사람들은 믿는다. 깊은 바다 어딘가에서 열일곱 살의 약속과 웃음소리가 파도 위를 떠돌며 육지에 사는 이들에게 정직하고 사랑하며 무책임에 단호히 거부하라고 속삭인다고. 바다는 세월호를 삼켰지만 수백만의 기억은 삼킬 수 없었다. 그 기억은 세대를 이어 어느 사월의 날을 전한다. 탐욕과 무책임이 청춘을 죽였고 부모와 친구의 사랑이 고통을 영원한 경종으로 바꾼 날을.